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는 사과형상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개봉할 제품은요, 십일 권가에서 주문한 제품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네오랩 컨버전스에서 출시한 네오 스마트펜 엠 원이라는 제품인데요. 기존의 네오랩 컨버전스에서는 엠 투라는 스마트펜을 예전에 냈었는데요. 그 펜을 제가 고삼 때부터 눈여겨보다가 이제 졸업을 하고 자격 수험을 공부하면서 꼭 필요하다 싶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구성품을 살펴볼까요? 우선 뽁뽁이에 싸져 있는 엠 원 제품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은품으로 온 아이들인데요. 본체는 약간 옆에다 놓고 사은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 제품을 개봉해보기 전에 이렇게 카메라 구도를 바꿔서 한번 엠 원 제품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품이 있는데 어디로 비닐로 하나 싸여 있는데, 아, 여기 있네요. 까는 부분이 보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까면 안 까지네. 제가 참 이런 병따개도 이렇게 돼 있는 거 잘 못 까는데 타고난 체질인가 봅니다. 네, 이렇게 까니까 제품이 써져 있네. 제품을 보면 저희가 이제 이것을 쓸 수 있는 디바이스가 안드로이드, iOS, 윈도우 십도 최근에 되더라고요. 몰랐어요. 저는 이 제품 처음 써봐요. 실은 관심만 있었던 거에서 써보는 거라. 이제 보니까 네오 윈도우라는 프로그램 쓰면 이제 컴퓨터랑도 연동을 해서 쓸 수 있고, 이게 좀 메리트 있는 게 에버노트하고 연동이 돼서 에버노트에도 저장이 된다고 합니다. 보면 그냥 쏙 뽑으면 되나? 다른 유저분들 보니까 옆에 뭐 스티커 같은 거 붙어 있어서 실 깔려고 커터칼 준비했더니 없어. 이럴 수가. 이렇게 아기자기한 필통 형태로 돼 있는데 이거 평상시에 그냥 필통처럼 갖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뽑으면 쏟아질 수도 있으니까 딱 열.
안 쏟아뜨리려고 세워서 열심히 꺼냈는데 리필심이 있네요. 리필심 두 개. 그 다음에 네오 스마트펜 M1 본체. 카메라 상으로는 되게 파랗게 잘 나오네요. 근데 실제로 제 눈에는 파란색보단 검은색 같은, 난 분명히 블루로 했던 것 같은데 블루처럼 안 보이지? 다음에 이게 그 트레인 노트 해가지고 펜을 설정할 때 쓰는 이제 노트, 기본 노트고요. 이렇게 사용 설명서, 케이블, 끝! 이렇게 있습니다. 제품을 살펴보면 이렇게 앞에 전원이 들어왔다는 전원등, 그다음에 여기가 충전 포트, 마이크로 오 핀으로 충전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펜 캡 해가지고 이렇게 반대로 꽂으면 자동으로 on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펜 뒤에 보면 눌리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가 전원 버튼으로 누르면 전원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요쪽에 앞에 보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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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렌즈 보이시나요? 적외선 카메라인데요. 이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서 이 트레이드를 보면 뭔가 미세한 점들이 보여요. 미세한 점들 보이시죠? 이 점들을 저 적외선 카메라 읽어서 보내주는 형태예요. 요게 그 엔코드, 조그만 점들이 무수히 와, 보이죠? 요런 다 검은 점들이 다 엔코드의 형식을 읽어드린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보면 좀 더 잘 보이겠네요. 근데 눈으로 그냥 봤을 때 제가 그냥 이렇게 멀리서 봐도 안 보이고 눈으로 봤을 때도 그냥 티가 안 나요. 되게 처음에 나왔을 때는 신경 쓰인다는 그런 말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 건 전혀 없어 보이네요. 한번 충전하고 있습니다. 네오 스마트펜을 지금 충전하는 동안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네오 스마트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평상시에 쓰는 종이 필기를 엔코드라는 형식을 적외선 카메라 촬영을 해가지고 인식을 해서 저희의 전자기기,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컴퓨터로 보내주는 형식을 갖는 제품입니다. 특징 같은 경우에는 구글 드라이브나 아까 말한 에버노트를 통해서 필기한 것들을 전송도 해주고, 그 다음에 필기한 것을, 이게 검은색 펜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입력하면 그냥 다 검은색이에요, 종이는. 그렇지만 수정을 통해서, 편집을 통해서 색도 바꿀 수 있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산 이유가 필기 이렇게 하고 나서 워드로 다시 쳐요. 근데 이 워드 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필기 쓰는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이 워드 필, 워드 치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 필기 인식으로. 그 목적에 가장 중점을 두고 지금 구매를 했고, 그리고 아까 트레이드 보면 이렇게 편지 봉투 모양인데 이 편지 봉투를 통해서 checking을 하면 메일로도 전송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에 대한 스펙 사항은 지금 자료 화면이 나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충전이 됐고 지금 펜 캡을 꽂고 이제 펜과 연동을 시키려고 태블릿도 켰습니다. 이 태블릿 같은 경우는 갤럭시 탭 에스 쓰리 에어 S펜이 되는 제품인데 여기 필, 직접 필기하니까 필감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샀어요. 이번에 연동을 시켜보겠습니다. 펜 같은 경우에는 동봉돼 있던 제브라사의 사 씨 영 점 칠이 들어있어서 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쓰던 필기도 제브라사 거여서 잘 쓸 것 같지만 다른 펜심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은 펜심 규격 디 원 타입을 쓰시면 됩니다. 자, 펜과 연동을 해보기 전에 어, 화면이 떴네요. 펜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펜 등록하기. 아, 켜져 있는데? 네, 켜져 있네요. 응? 안 뜨네요. 펜 전원, 아, 전원을 삼 초 동안. 펜 전원을 삼 초 동안. 이렇게 색이 하면서 꺼졌는데? 일, 이, 삼. 이렇게 블루투스 검색 모드가 됐고, 자, 다시. 어? 네, 엠 원이 맞죠? 엠 원이 맞아서 등록 완료! 네오펜 시작. 네, 필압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트레일 노트에 써볼게요. 오!
오, 보이시나요? 거의 실시간으로 되는데요. 오, 인식률이 엄청 빠릅니다. 생각보다. 저 같은 거 이 정도 필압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싱크 일치 완전 대박. 완전 똑같이 쓰지 않았어요? 이렇게 엠원을 개봉해봤는, 개봉해보고 시체험을 이렇게 해봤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잘 쓸 것 같은데 여러분들 보셨을 때 어떠셨을지 저는 잘 <laughs> 모르겠네요. 네오 스마트펜 엠원에 대한 개봉기 마치겠고요. 네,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바이.